네, 안녕하세요. 네, 원자력연구원의 유용균이라고 합니다. 뭐 이제 공연도 하고 발표도 하고 오늘 좀 정신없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가 뭐 이런 에이전트를 좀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이런 에이전트를 조금 R&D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좀 에이전트를 잘 해볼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고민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 조사한 내용들하고 좀 이런 저희 생각들을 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원래 우선 저희 조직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저는 이제 뭐 원자력연구원의 인공지능 응용연구실장을 맡고 있고, AI 프렌즈라는 사단법인이자 커뮤니티 저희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AI 프렌즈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소개드리면은, 연구단지에서 2018년부터 모여가지고 인공지능을 계속 이렇게 공부하고, 그다음에 또 저희가 공부한 것들을 또 기업에 나눠드리고 이런 일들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는 저희가 주로 온라인으로 활동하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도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구독 같은 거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12,000명 정도 되는데 이제 구독자가 최근에 좀 늘지 않는 것 같아서 좀 구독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실은 지금 원장님 직속에 디지털 원자로 DNA 센터라 그래서 디지털 원자로 and AI 연구센터입니다. 그 안에 이제 인공지능 응용 연구실이 있고요. 원자력 연구원에서 저희 실이 만들어진 건 2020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아마 이 도메인 쪽의 정출연 중에서는 좀 빨리 만들어진 편이고요. 저희가 원자력 연구원에서도 뭐 원자력 과제도 인공지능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뭐 과제가 안 된다고 할 정도로 다양한 분야 인공지능을 하고 있는데, 사람도 없고 GPU도 없고 뭐 하려 그러면 어렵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 전사적으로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수 있게 서포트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면서 또 동시에 그 핵심이 되는 이런 요소 기술들을 R&D로 개발하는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이제 이런 에이전트가 크게 발달하고 있는 게, 저희가 지금 저는 뭐 개인적으로 2018년부터 인공지능을 했는데 최근에 한 7, 8년 됐죠, 횟수로. 그런데 그 앞에 한 5, 6년보다 최근에 1, 2년 동안에 바뀐 변화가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초창기에 뭐 인공지능 해보니까 이건 뭐 수학이잖아. 이게 뭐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통계 모델이나 잘 가져와 쓰지. 무슨 AGI냐. AGI는 한 100년 걸릴 것 같다. 이 책에서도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 대가들도 한 2099년쯤 돼야지 AGI 시대 올 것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불과 뭐 몇 년 사이에 세상이 그냥 저희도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빨리 바뀌었고요.
이 저희가 예전에 2022년에 그 정부에서 하는 가장 큰 대회에서 1등을 했습니다. 그 인공지능 그랜드 챌린지인데 여기 상금 규모로 한 4억 7천 원 정도 되는 대회고요. 여기 저희가 그냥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1등을 했고, 그때 저 1등 하고 나서도 조금 기분이 찝찝한 게 저때 시험 문제가 테스트 문제가 그 초등학교 수학 문제인데 초등학교 수준의 수학 문제를 한 절반 정도 풀어서 1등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과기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고, 원래는 저기 초등학생들하고 같이 문제 같이 푸는 그런 이벤트를 원래 계획을 했는데 캔슬됐어요. 이게 아마 저희가 좀 알고리즘 별로래 가지고 아마 초등학생한테 질 것 같으니까 아마 취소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대회가 2022년에 이제 최종 준우승을 했고요. 저희가 이거 끝나고 나서 곧바로 챗GPT가 나왔는데 챗GPT가 저희 이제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다 풀죠. 다 풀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챗GPT는 수학 문제 푸는 인공지능이 아니잖아요. 그냥 사실은 뭐든지 다 하는 범용 인공지능인데 우리가 뭐 온갖 꼼수로 막 풀려고 뭐 수많은 수많은 룰 베이스에다가 뭐 LLM 학습하고 데이터 넣고 오만 것을 다 해서 만든 인공지능보다 챗GPT가 훨씬 더 수학 문제 잘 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년 안 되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GPT-o1이 나왔고 그 작년 6월에 나왔죠. o1은 이제 인간 IQ 최초로 인간 IQ를 넘어섰고 2025년 올해 여름에 나온 GPT-5는 IQ 검사 해보면은 150입니다. 작년에 이미 이제 수능 문제 1등급을 받았고요. 그러니까는 깜짝 놀랐죠. 이런 세상은 한 뭐 약간 빨리 온다 그래도 한 5년, 10년 이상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이런 세상이 왔습니다. 초등학교 수학 문제도 못 풀던 인공지능이 수능 문제 다 풀고 IQ도 150이고, 네, 요것도 약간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즘에 그 보면은 뭐 GPT-5나 아니면 제미나이 딥 리서치, 아 제미나이 딥싱크죠. 제미나이에서 그 울트라 계정을 결제를 하면 딥싱크라는 기능을 쓸 수가 있는데 그게 지금 IMO에서 동메달 수준이고요. 이게 그 한계를 뛰어넘은 그 한계 limit를 제거한 모델은 지금 IMO 금메달입니다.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문제가 지금 제미나이도 그렇고 GPT-5도 그렇고 금메달입니다. 그리고 지금 GPQA라는 그 LLM에서 많이 쓰는 벤치마크 보면은 GPT-5나 아니면 일론 머스크 만든 그록 헤비 모델이 90점 정도 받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박사급 인공지능, 박사급 에이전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박사를 힘들게 받아서 되게 거부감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좀 사실 이게 시계 보면 박사급 지식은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 해서 박사가 하는 모든 일을 대체하는 건 아니죠. 그리고 이게 저희가 페이스북에서 뭐 그 자주 이제 이렇게 그걸 올리시는 서울대 그 전산과 컴퓨터공학과의 문병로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새로운 인공지능 나오면은 이제 본인 알고리즘 수업하는데 알고리즘 수업하는 시험 문제를 인공지능한테 풀어보라고 한 다음에 똑같이 채점을 해요. 학생 사람처럼. 이렇게 채점을 해서 등수를 매기는데 올해 초까지 GPT-5까지는 그래도 전체 서울대 그 수업을 듣는 알고리즘 수업 듣는 학생들 중에서 한 3, 4등 했다 그러는데 올해 이제 GPT 제가 제미나이 딥리서치 딥싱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좀 제안을 드렸거든요. 바로 가셔가지고 비싼 울트라 계정을 결제를 하시더니 테스트 해보니 이제 드디어 1등 했다고 합니다. 서울대 학생들보다도 이제 프로그래밍, 그냥 단순한 프로그래밍이 아니죠. 알고리즘도 더 잘 짠다. 이 알고리즘 수업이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수학적인 증명하고 이런 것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더 잘하는 시대 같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런 것들을 뭐 당연히 뭐 이제 많은데 활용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런 에이전트가 오면서 처음에 이제 뭐 이 뭔가를 큰 의미 중에 하나는 뭔가를 자동화하는 노력이 대단히 적어졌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제 국제 원자력 정보 시스템이라 그래서 그 원자력 쪽에서 운영하는 구글 사이트 같은 게 있고요. 여기에다가 그 저희 보고서라든지 논문 같은 거를 사람들이 일일이 그 읽고 이해해서 메타데이터를 만들어서 업로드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이 그 논문 한 편을 읽어서 메타데이터 생성하는 게 한 논문 한 편당 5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 좀 시간이 걸리는 일들이죠. 그러니까 몇 천만 원을 주고 일을 해도 몇백 개 못 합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가 완전히 자동화를 했고요. 에이전트를 가지고 보시면은 저희가 예전에 한 2천만 원 주고서 용역하던 거를 10,000원이면 합니다. 10,000원 가지고 하고 사실상 무제한으로 하고요. 좀 이제 이 일을 하신 분들 여기 없으니까 말씀드리면 이제 그 전에 하셨던 분들 실수도 저희가 다 잡았어요. 물론 이제 저희가 틀린 것도 있는데 요 좀 이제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하는 것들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게 저희가 2년 전에 저희가 원장님이 이거 한번 해보자 했을 때는 제가 그 원장님한테 이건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2천만 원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인건비가 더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가성비가 안 나오는 일입니다 해가지고 사실은 안 했어요. 안 했는데 2년 동안 바뀐 게 뭐냐면은 이런 에이전트들이 오면서 뭔가 이 행위를 자동화하는 노력이 상당히 적게 적게 필요합니다. 예전보다 뭐 그냥 산술적으로 정확히 모르겠지만 10분의 1 정도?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그냥 학부 인턴십한테 시켜가지고 해도 잘해요. 이런 것들 잘할 수 있는 뭔가 자동화하는 일들이 상당히 쉬워졌다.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원자로를 이제 제어하는 에이전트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이런 이제 에이전트 써서 원자로의 상태 진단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람이 지시하면은 뭐 복잡한 문서를 읽어가지고 이제 원자로를 제어하는 이런 에이전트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걸 맨날 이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걸 발표하려고 하니까 너무 많이 우려먹어서 그런지 이거 말고 다른 거 할 거 없냐 해서 다른 걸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보여드리면 저 오른쪽에 있는 게 원자로의 시뮬레이터고요. 시뮬레이터를 이제 언어로 제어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에이전트한테 시뮬레이터를 실제로는 원자로라고 가정하는 거죠. 원자로를 제어하고 상태를 읽어오는 변수들을 함수로 만들어 가지고 에이전트한테 주고, 그럼 네가 그 도구들을 활용해서 네가 알아서 원자로 제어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상황은 원자로가 가만 놔두면 이제 셧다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가 일종의 안에 들어간 일종의 조그마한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해서 가만히 있으면은 이 원자로 꺼진다. 큰일 났다. 빨리 대응해야 되겠다. 뭘 할까? 제어봉을 꽂아가지고 원자로를 잘 제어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언어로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자기가 이제 에이전트 시대에 와서는 판단을 할 수 있죠. 내가 스스로 어떤 복잡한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워서 계획대로 미션을 수행하고 뭔가 잘못됐을 때 또 이걸 계획을 보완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내 스스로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문제를 수행하는 능력들이 많이 발달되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뭐 딥마인드에서 최근에 핵융합 분야에서 AI 적용해서 이런 핵융합이 이제 그 플라즈마 컨트롤하는 게 상당히 고난이도의 일인데 이런 것들의 실질적인 성과를 많이 내고 있고, 이제 이미 2022년에 딥마인드에서 이제 네이처 논문을 썼었죠. 그 이후에 최근에 또 발표했습니다. 예전에는 약간 시험용 핵융합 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좀 상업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케일의 핵융합로에다 적용해서 이런 AI 기술 적용해가지고 뭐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뭐 저도 핵융합은 앞으로 뭐 엄청 수십 년 될까? 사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이런 AI 기술 덕분에 핵융합 시대가 좀 더 빨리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뭐 저는 그냥 약간 그림을 좀 생각하고 있는 게 핵융합이나 가속기나 이런 연구로들에 우리가 인터페이스 되는 것들이 EPICS라 그래서 특히 그 가속기나 핵융합 쪽은 표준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준화된 인터페이스 통해 가지고 이런 에이전트 통해 가지고 제어하고 이런 그 논문까지 데이터 분석하고 논문까지 써주는 이런 시스템 만드는 것들을 조금 저희가 그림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전트를 가지고 R&D에 적용하는 거, 우리가 이제 이 R&D 하는 과정 자체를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고요. 많이 알려졌듯이 사카나 AI에서는 이 논문 아이디어 내고 구현하고 실행해가지고 데이터 모으고 논문 쓰는 전 과정을 자동화하는 에이전트를 만들었고, 이게 최근 올해 봄에 ICML, ICLR이었나? ICML이었나? ICLR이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워크샵 페이퍼로 accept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에 쓴 논문이 꽤나 피어 리뷰가 빡시게 하는 컨퍼런스에 accept 됐다는 게 되게 놀라운 어떤 사건이었고요. accept 되고 나서 이제 아, 미안한데 이거 인공지능으로 쓴 거다 하면서 게재 철회를 했죠. 이 논문을 열심히 리뷰한 사람이 조금 불쌍하기도 합니다. 좀 슬픕니다.
그 다음에 딥마인드에서 이제 최근에 뭐 최근은 아니죠. 이게 몇 개월만 지나면 옛날 게 돼버려가지고 이 AlphaEvolve 이런 것들 보면은 우리가 코드를 주고요. 코드를 주면은 그 알고리즘을 목적에 따라서 알아서 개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논문을 보면은 특정한 수학적인 알고리즘 하나가 뭐 56년 동안 새로운 알고리즘이 개선되지 않았는데 그걸 개선한 알고리즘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코드 주고 코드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만 주면 자기가 알아서 코드를 개선 계속 바꾸면서 코드 바꾸고 실험하고 코드 바꾸고 실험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뭔가 개선되는 방향으로 내가 알고리즘을 개선해 나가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자동으로 되는 시대다. 저희 수치 해석하는 사람들이 맨날 이런 걸 하는 건데 이게 자동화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메일을 보냈는데 아직 안 그 베타 테스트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미안하다, 좀 기다려라 이렇게 최근에 메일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비슷한 거 약간 구멍가게지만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정읍 분원에서 신약 개발하는 부서가 있어서 거기서 지금 그 여러 가지 이제 문헌들을 통해서 자료를 모으고 그 문헌 가지고 분석해서 새로운 신약 후보군을 추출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을 자동화하는 에이전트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그래서 최근에 미팅을 했는데 그쪽에 그 해당 분야 박사급 연구자가 3, 4개월 동안 한 일하고 동일한 결과가 나왔다고 되게 좀 고무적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실질적으로 이거 연구에 상당히 돈 많이 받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서 이건 좀 돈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기존에 사람이 연구자가 하는 일들이 사실은 이 하루 종일 연구하는 시간을 쓰는 과정 중에서 정말 머리 쓰는 과정이 얼마나 될까 생각해 보면 사실은 자동화하지 못할 자동화를 더 많은 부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웬만한 것들은 다 자동화하고 정말 사람의 머리가 필요한 부분만 집중해서 연구하면 더 효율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이런 걸 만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원자로 에이전트 개발하는 걸 하고 있잖아요. 저도 이제 이런 것들 뭐 UST 수업에서 에이전트 만드는 것도 해봤는데 요즘에 이제 vibe coding이라는 게 핫하다 그래서 Claude Code를 딱 실행해 놓고 Claude Code는 이제 API를 쓰긴 하지만 내 로컬 폴더에서 돌아가죠. 이걸 가지고 vibe coding을 해보니까 이게 그냥 수업하던 한 3주 동안 수업하던 내용이 그냥 문장 몇 문장으로 코드가 다 짜졌습니다. 이게 이러고 보니까 조금 아, 이게 내가 수업을 왜 이걸 가르쳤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시뮬레이터 만들어 달라고 하고 이 시뮬레이터 저하는 multi agent CREW로 구현해 달라고 그러고 그 CREW로 구현한 다음에 이거를 또 이 프롬프트 시작하는 걸 TextGrad라는 걸로 하거든요. 이런 것도 사실 이게 최근 몇 개월까지 또 이 논문으로 나올 수 있을 수 있는 내용들인데 그냥 이걸 그냥 코드 다 짭니다. 그리고 심지어 Claude Code를 코딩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이제 RPA는 업무 자동화하는 데 쓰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이걸 결과 뽑아가지고 학술 내용을 학술 논문 형태로 정리해가지고 PDF로 출력해줘. 그래서 나온 결과물들입니다. 그리고 GitHub에다가 사이트, GitHub에다 올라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그냥 뚝딱 말로 가지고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뭐 논문에 필요한 그림 그리고 그래프 그리고 실험해가지고 논문 쓰고 하는 것들이 말로 다 되고 이런 걸 보니까 이거 이런 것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최근에 저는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냥 수업으로 한 3주 했던 게 그냥 하루 이틀 만에 그냥 이게 vibe coding 가지고 되는 걸 보니까 아, 이 연구하는 문화 자체가 많이 바뀌겠구나. 이런 것들 사실 그 박사학위 논문 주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원자로를 heat up하고 쿨 다운 할 때 이게 뭐 온도 압력 어떻게 제어하는 걸 뭐 강화학습을 하는 이런 것들 연구 주제인데 이런 게 사실 어이없이 조금 잘 돼서 물론 이걸 바로 논문을 쓸 수는 없겠지만은 조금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써야지 앞으로 R&D를 더 원자력도 이제 예전처럼 박사들 50명 모아놓고 원자로 설계하는 게 아니라 한 5명, 10명에서 더 빨리 이제 원자로를 설계해야지 앞으로 저 SMR 시대에 경쟁력이 있을 것이라 보여지고요. 해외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일단 빅 테크 위주로 하고 있는데 빅 테크에서 너무 다 해먹으니까 이 학교나 이런 데서 소외되니까 이 NARR이라 그래서 그 약간 연구 그 학교나 이런 연구계들한테 GPU를 좀 지원해주는 이런 institute 약간 이런 비슷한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빅 테크들이 다 해먹으니까 이런 공공 쪽에서 너무 이게 뒤처져 있으니까 얘들 좀 지원해주는 성격을 하고 있고요. 이 중국이 조금 저는 좀 인상적인데 이 민간하고 국가 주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 두 가지를 보고 있고요. 화웨이에서 하는 Minds for Science하고 중국과학원에서 하는 ScienceOn이라는 모델입니다. 먼저 이제 화웨이에서 하는 Minds4는 이게 그 뭐 아시다시피 이게 그냥 TensorFlow 같은 거죠. TensorFlow나 이런 어떤 TensorFlow 할 때 그보다는 좀 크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프레임워크인데 그 위에다가 여기 scientific computing 하는 것들을 이렇게 얹었습니다. 이거 지금 Minds for Science 얹었고요. 이게 네네. 그 지금 보면은 과학하는 것들을 오픈 소스로 해가지고 위에 얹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그 인공지능을 써서 예를 들어서 그 과학기술계의 뭐 수치 해석이라든지 특정한 분야의 이런 인공지능들을 잘 또 활용하는 분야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또 하나하나 모아서 뭐 양자역학이라든지 유체역학이라든지 금융이라든지 이런 분야를 위한 또 라이브러리들을 또 차곡차곡 잘 모아서 잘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밑에 보면은 이거를 좀 범용적으로 우리가 수치 해석에 인공지능 적용하는 것들을 라이브러리 해놨고 그걸 또 그 도메인에서 버티컬이죠. 버티컬 쪽에서 하는 것들을 또 이렇게 잘 차곡차곡 이 자기들 생태계 안에서 이렇게 쌓아놓고 있는 걸 보니까 저희는 약간 각계격파한다는, 규모도 적은데 저희는 좀 각계격파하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중국 쪽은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그 Minds4 위에다가 얹을 수 있는 이런 버티컬 기능들을 많이 얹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science AI 쪽에서 보면은 뭐 PINN이라든지 오퍼레이터 네트워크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수치 해석 쪽에 미분방정식 푸는 수치 해석 쪽에 인공지능 적용한 연구들이 되게 많이 하는데 이거 우리나라만 해도 각각 하거든요. 여기는 오히려 중국 쪽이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라이브러리화해서 오픈 소스화 해가지고 잘 차곡차곡 정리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도메인 쪽에서 보면 이제 유동 해석한다든지 이런 데 써먹는 거죠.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잘 돼 있고, 그래서 이게 MindSpore 오픈소스 보면은 그 MindSpore 자체는 GitHub에 올라가 있는데 이 MindSpore Science는 자기들 그 중국에서 운영하는 이게 뭐라 그러죠? Git이라 그러나? 뭐 이런 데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아마 중국 쪽도 전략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완전히 사용자를 늘리기 위해서 MindSpore 같은 거는 이제 완전히 오픈해서 쓰고 있고, 그 안에 이제 약간 그 국가 전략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자기 내부적으로 운영을 하고 아마 모든 것을 오픈하지는 않겠죠. 그런 식으로 아마 전략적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그런 지금 이 과학기술 위한 AI도 이렇게 하나의 repository 안에서 잘 관리가 되는 거 보니까 저는 좀 이상적인 것 같고 저희가 좀 따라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그 중국 과학원의 중국 CIS, 그러니까 중국의 출연연 같은 데죠. 거기에 보면 자동화 연구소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최근에 이제 중국 상하이 인공지능 컨퍼런스에서 반석이라는 인공지능 모델을 인공지능 모델은 아니고 플랫폼을 오픈했습니다. 이게 반석, 판시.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반석이죠. 국가과학기술의 반석, 초석을 담겠다. 이런 야망이 있고요. 이게 약간 범학문적 운영체제다. 그러니까 단순한 인공지능 AI scientist 이런 게 아니라 인공지능을 가지고 과학기술하는 그 과정 자체를 혁신하겠다. 이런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제 뭐 왼쪽 그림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딥 리서치처럼 문헌 조사하고 뭐 논문 써주고 보고 써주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게 핵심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연구를 하기 위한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이 에이전트가 있고요. 이 에이전트가 우리가 그 과학기술 도구들을 활용합니다. 이 도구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연구를 할 때 계산기도 쓰고 문헌도 분석을 하고 예를 들어서 MATLAB도 돌리고 ANSYS도 쓰고 이런 것들이 도구인 거죠. 우리가 컴퓨터 써가지고 과학기술 연구하기 위해서 어떤 뭐 원자로 설계한다든지 새로운 과학기술 발전하기 위해서 뭐 코딩을 한다든지 이런 도구를 활용하잖아요. 그렇게 인간이 연구하듯이 과학기술에 필요한 도구들을 여기 다 담아놨습니다. 그들 그냥 자료로만 저도 볼 수 있지만 그 도구가 170개 정도 되고요. 한 170개 정도 되는 과학 도구들, 뭐 MATLAB 같은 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을 다 담아놓고 그 에이전트한테 미션을 주면 그 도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인간이 리서치 하듯이 진짜 리서치를 하는 거예요. 그런 플랫폼을 지금 꿈꾸고 있고요. 그리고 이 도구는 또 다른 인공지능 모델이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lphaFold 이런 것들이 이제 도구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은 AlphaFold 써서 내가 알아서 신약 개발하는 프로세스를 설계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런 연구 조교가 이제 반석 나침반이라고 하고 이게 아까 반석 scheduler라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도구를 활용해서 실제 연구를 자율적으로 연구를 수행하자는 겁니다. 170개가 아니라 300개네요. 300개고요. 이 보면은 네, 누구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앞에까지는 이제 연구 조수였는데 이건 연구 교수다. 이건 진짜 이거는 이제 정말 꿈꾸는 건 뭐냐면 연구 자체를 정말로 내가 자동화해가지고 정말 이제 자율적으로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저희 쪽에 좀 관련된 거 보면은 이런 제가 최적 설계를 해가지고 뭐 이런 고속철도 형상 설계에서 뭐 이 유체 저항 같은 거 최소화 이런 문제들 많이 푸는데, 이제 이게 새로운 게 아니라 이걸 이 플랫폼 안에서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과학 도구들, 시뮬레이션 하는 도구들, 또 인공지능으로 학습해서 가속화하는 도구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그런 에이전트 써가지고 우리가 예전에 뭐 박사 10명이서 뭐 몇 년씩 해야 되는 연구들을 훨씬 더 단축시켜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들이 또 플랫폼에 쌓이고 그것들을 이제 계속 서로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는 그런 어떤 플랫폼으로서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AI for Science는 사실은 이 단순한 툴이 아니라 과학기술 과정 자체를 바꿔보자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런 과학기술 분야 인공지능의 표준 한다. 그리고 이게 오픈소스로 일부는 풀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전략적으로 이게 왜 오픈소스로 풀까? 이게 자기들이 이제 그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거죠. 아무튼 뭐 오픈소스 푸는 전략이 전략적으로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따라가기 위해서 이런 AI for Science 열심히 이제 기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좀 고민됩니다. 이제 기획해서 만들면은 이제 2000 언제 만들어져 언제 쓸 수 있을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열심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요즘에 AI scientist 되게 핫한 것 같아요. 요즘에 최근에 Periodic Lab이라는 데가 시드인데 300 밀리언, 이게 얼마죠? 3,300억인가 3천억인가? 아무튼 이렇게 투자를 받았고, 사카나 AI도 이제 200 밀리언 이렇게 투자 시드로 받았죠. 이게 정말 요즘에 되게 핫해요. Periodic Labs 같은 경우는 이제 Anthropic이라든지 이런 회사분들이 창업을 해가지고 만든 회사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투자 상당히 시드인데 많이 받아가지고 놀랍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아스테로모프라는 회사가 최근에 이런 AI 과학자 쪽으로 이제 창업해가지고 투자를 많이 받았습니다. 참고로 저 대표님 최근에 뵀는데 01년생이시더라고요. 자, 정말 부럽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게 저는 이제 이런 게 툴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우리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게 저널이라는 거 이제는 논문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논문 형태로 지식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이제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 생각. 이게 논문 시대가 좀 과감하게 말씀드려서 종말로 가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AIchive라는 이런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인공지능이 논문을 쓰고 인공지능이 리뷰를 해요. 인간이 다 하는 것들을 인공지능이 다 하고, 여기서 이제 그 리뷰를 주고 피드백 받아서 개선하고 뺑글뺑글 돌다가 결국에 또 최종적으로 논문을 붙일지 말지를 판단을 합니다. 판단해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이 걸러진 것만 publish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던 모든 행위를 다 인공지능으로 해서 인공지능이 운영하는 저널 시스템이 되는 거고요. 그 안에 사람은 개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개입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일부 내가 평가할 때 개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스템이 이제 저는 돌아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 드는 게, 저는 이제 오늘도 인공지능으로 만든 노래로 공연을 했지만은 사실은 인공지능으로 이제는 저는 이제 이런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럼 인공지능들이 열심히 논문을 쓰고 우리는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좋은 아이디어 나와 있으면 빨리 픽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플랫폼에서 뭔가 이 장터 같은 지식 장터 같은 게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오픈해 놨다가 누가 그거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걸 약간 뭐라고 할까, 독점권을 주는 겁니다. 이런 식의 어떤 뭐 장치도 막 이런 사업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것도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연구도 좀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